이거 한번 잡아볼까? 싸운다. 어떻게 하냐면 섀도볼. 아! 그러면 노멀 포켓몬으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깨비드릴 좀! 할 수 있지 너! 오케이, 이대로 하면 안 돼! 안 돼! 제발 이겨줘!
그렇게 마마는 걸어왔다고 한다. 한다.
제발 안 돼! 나이스! 잡았어! 근데 걸어가야 되네? 젠장! <laughs> 잠깐만, 먼 것도 정도가 있지 이거? 제가 어? 악녀님이다. 어째서 여기? 뭐야? <laughs> 아니야! 그냥 눈을 마주쳤을 뿐인데! <laughs> 성공! 우효! 개또다제? <laughs> 이제는 불... 에이! 우와, 저게 뭐야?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포켓몬이에요? 전설이라고? 칠십 레벨인데 어떻게 잡아요? 어떡해! 이거 어떻게 잡아! 미치겠네! <laughs> 이따 한번 해봐. 야! 싸우자! 어, 어떡해! 칠십 레벨 미쳤어! 제비반환! 과연 이만큼! <laughs> 제발! 제발 선생님! 제발요! 잠깐만! 아닌데? 자, 잠시만요. 어떡하지? 최면술? 어? 최면술! 사용했어. 어, 잠들었대! 님들 어떡해! 나 어떡해! 꿈먹기? 꿈먹기! 잘 먹고, 잘 먹었습니다. 어떡해! 꿈먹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떡해! 이제 볼을 던지라고? 알겠어. 슈퍼볼 하나밖에 없어. 몬스터볼 먼저? 오! 오! 전설 잡았다! 전설 잡았다! 미쳤다! 와! 어떡해!
발챙이 꺼져! 이씨! 감히 마마님한테 지금 덤비는 것이냐? 어?
아니.
이놈의 발챙이 녀석이 지금 겁도 없이 칵! 감히 지금 이 우승 후보님께 지금 내가 말했죠. 나는 슬로우 스타터야! 어떡해! 어떡해, 이거 꿈은 아니지, 여러분! 아, 꿈이야, 생시야, 미쳤다리, 미쳤다리! 말도 안 된다리, 말도 안 된다리! 그만 치료해주세요! 간호사 누나 빨리요! 빨리, 빨리 치료해요! 미쳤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름도 바꿀까요? 이름이 뭐냐면 제시요. 너무한가? 전설의 마마. 아, 좀 너무 유치한가? 레전설. 구리다고? 전설의 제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오야 오야, 어서 보세요, 어서 보세요, 쫀득님! 심지어 탈 수도 있다고요. 쫀득님, 이거까지 보고 가요. 그리고 님한테 줄 거 있어요. 님한테 줄 거 있음. 저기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쫀득. <laughs>
여러분의 똥구멍을 사랑하세요.
와, 누나 다리 길이가 다리 길이가
일단 전설 잡기 전에 그 팬티부터 혼내주자.
<laughs> 그건 당연하죠, 님아. 류미님 들어오시면 진짜 죽었지, 그분은. 마마님, 마마님 맨날 뭐 마을에만 계시고 뭐 하세요? 우리랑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아. 마마님, 마마님, 저는 벌써 오십 레벨 다 넘었어요. 마마님, 예, 류미 녀석! 마을에서 잡았다, 이 녀석아. 어? 삐부님, 전설 한번 보여주세요. 슝! 요! 오! 삐부님, 이걸 보시라고요. 삐부님, 이걸 보세요. 우와! <laughs> 아, 눈부셔. 우와! 우와! 마마님, 후광이 너무, 우와! <laughs> 마마님, 후광이 너무, 우와! 우와! 이럴 수가! 마마님, 빛이 나요.